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2021년 한 해를 되돌아보는 2021 지갑 어워드 발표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저희 지갑 수비대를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의 의견을 메시지와 댓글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2021년은 블록버스터급 게임보다는 중소규모의 게임 회사들이 돋보이는 해였던 것 같은데요. 지갑 어워드는 2021년 1월부터 2021년 12월 31일까지 정식 출시한 게임들을 대상으로 구독자분들의 의견과 지갑 수비대의 의견을 종합해 각 분야별 최고의 게임을 선정해보는 작은 이벤트입니다. 올해도 8개 분야 24개의 후보작이 선정되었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2021년 정식 출시한 인디게임 부문입니다. 2020년에 이어 21년도도 역시 양질의 인디게임들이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먼저 후보작 3개를 발표하겠습니다. 포션 크래프트는 연금술사가 되어 느긋하게 여러 재료를 이용해 포션의 조합 방법을 찾아내고 손님들의 요청을 들어주는 힐링 게임이었습니다. 메탈릭 차일드, 화려한 액션과 매력적인 캐릭터에 성우들의 엄청난 연기까지 1인 개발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는 로그라이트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반드시 수행해야 할 임무가 있어요.
언솔드, 국산 소울라이크류 게임으로 출시 전부터 기대하는 유저들이 많았었죠. 판정이 빡빡한 편이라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도 있었지만 호쾌한 전투가 일품이었습니다. 지갑 어워드 인디 부문 최고의 게임은 메탈릭 차일드입니다. 스토리도 좋았고 적절한 난이도의 로그라이트 방식에 다양한 코스튬까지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반드시 수행해야 할 임무가 있어요. 하지만
멀티플레이 게임 부문입니다. 지갑 수비대도 정말 많은 멀티플레이 게임을 즐겼는데요. 역시 3개의 후보작을 선정하였습니다. 발헤임, 멀티플레이로 보스 레이드는 물론 함께 건축하는 재미가 쏠쏠한 게임이었죠. 2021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게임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크머스트 다이 3, 국내에서는 팬층이 두텁지는 못했지만 디펜스 게임을 좋아한다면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는 그 게임이 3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엔딩 이후에도 즐길 거리가 많아서 정말 재미있는 디펜스 게임이었습니다. 시벌리2는 서버 매칭 문제로 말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만 땀내나는 전투는 그야말로 최고였죠. 괴성을 지르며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면 정말 재미있는 중세 전투 게임이었습니다. 자, 지갑 어워드 멀티플레이 부문 최고의 게임은 발헤임입니다. 이 용량에 이 정도의 볼륨이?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임이었죠. 올 한 해 가장 재미있게 즐긴 멀티플레이 게임이었습니다.
점점 장르라는 것이 불분명해지고 있지만 낯선 세계를 탐험하는 것은 언제나 설레고 재미있죠. 2021년 어드벤처 부문입니다. 더 라스트 캠프파이어는 귀여운 캐릭터와 다양한 퍼즐 요소로 높은 몰입도를 보여준 게임입니다. 전작인 노맨즈 스카이보다 더 잘 만든 게임이 나와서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임포스터 팩토리는 지금도 회자되는 명작 게임 투더문의 제작진이 만든 미스테리 스릴러입니다. 60여 개가 넘는 OST와 훌륭한 스토리가 돋보였습니다. 쿼터뷰 시점에서 바라보는 매력있는 그래픽과 은근한 난이도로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데스도어는 맵 곳곳에 숨겨진 퍼즐 요소와 다양한 패턴으로 신나는 보스전이 일품인 게임이었습니다. 지갑 어워드 어드벤처 부문 최고의 게임은 데스도어입니다. 특유의 그래픽도 좋았지만 퍼즐과 전투의 재미를 모두 잡은 게임이었습니다. 2021년 공포게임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공포게임들이 출시되었고 민지코가 고생해주었습니다. 명작 게임 리틀 나이트메어의 후속작이 출시되었습니다. 새로운 주인공인 모노와 전작의 주인공인 식스가 함께 등장하는데요. 묘하게 소름돋는 디자인과 연출, 그리고 사운드까지 긴장감 넘치는 게임이었습니다. 라스트 나이트는 한국 공포 인디게임이죠. 귀여운 캐릭터와 quarter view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심리적인 공포를 잘 살린 수작이었습니다.
희병원에 혼자 남겨진 소녀. 그러나 소녀는 혼자가 아니.
파피 플레이타임은 GrabPack이라는 재미있는 요소를 사용한 1인칭 공포게임입니다. 아직 챕터 1밖에 나오진 않았지만 공포와 퍼즐이라는 요소를 아주 잘 섞은 게임이었습니다. 지갑 어워드 공포 부문 최고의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2입니다. 전작이 워낙 재미있었던 만큼 후속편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치도 높았는데 성공적인 후속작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액션은 역시 타격감과 더불어 전투 그 자체가 재밌어야 하죠. 올해에도 괜찮은 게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가 나온 지 25년이 되었습니다. 좀비라는 장르와 그 분위기 때문에 공포 부문에 넣어야 되나 고민했네요. 바이오 하자드 빌리지는 초반부터 무자비하게 공격해오는 좀비들과 개성 넘치는 보스들과의 전투가 스릴 넘치는 게임이었습니다. 프론티는 비교적 최근에 출시한 해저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의 자유로운 스킬 조합과 시원한 전투가 일품이었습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닌텐도 스위치로 우선 발매되고 최근에 PC판 데모를 선보였었죠. 아무래도 휴대용 게임기로 즐기는 몬헌을 먼저 접했던 터라 개선된 UI와 편안한 온라인 협동이 인상 깊었습니다. 지갑 어워드 액션 부문 최고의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최근 캡콤의 폼이 정말 좋네요. 몬스터헌터 월드부터 바이오하자드 빌리지까지 좋은 게임들을 많이 출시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롤플레잉 게임은 다소 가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온라인 게임으로 대대적인 광고를 펼친 뉴월드조차 유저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실패했었죠. 그래도 괜찮은 게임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2 파멸의 날개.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시리즈는 기존의 헌터와 다르게 몬스터들과 함께 살아가는 라이더들의 이야기죠. 가위바위보 형식의 간단한 상성으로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턴제 RPG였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2 유적이 우리 가족이 되었다 2입니다. 이번에도 유저 한글화에 기댈 수밖에 없지만 전작의 분위기를 유지한 채 3D로 돌아왔습니다. 전작과는 달리 확률보다는 전략에 의지해야 되는 게임이 되었네요. 극장판 애니메이션 영화 같은 케나 브리지 오브 스피리츠는 영화 같은 그래픽으로 트레일러부터 꽤 많은 유저들이 기대했었죠. 빡빡한 전투 판정으로 하드코어한 난이도의 보스전과 딱 피곤하지 않은 난이도의 퍼즐이 돋보이는 게임이었습니다. 지갑어워드 롤플레잉 부문 최고의 게임은 케나 브리지 오브 스피리츠입니다. 다른 좋은 롤플레잉 게임들도 많았지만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라고는 믿기 힘든 퀄리티와 그 난이도 때문에 기억에 많이 남는 게임이었습니다. 유저 선정 올해 최악의 게임입니다. 사실 FPS 장르는 모두 죽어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해였던지라 지갑수비대 구독자분들도 비슷한 의견을 많이 내주셨네요. 최다 투표로 3개의 후보가 선정되었습니다. 배틀필드 2042는 모두가 기대했고 모두가 실망해버린 그 게임이죠. 트레일러와 달리 서버 문제와 버그, 전작과 너무나도 달라진 시스템과 밸런스 문제로 혹평을 받아버렸습니다. 바이오뮤턴트는 트레일러로 인한 과도한 관심이 독이 된 케이스 같습니다. 광고 때문에 A급이 되어버린 B급 게임이랄까요? 주요 문제점으로 근접전의 타격감이 실종된 것과 영상으론 멋져 보였는데 어딘가 아쉬운 제작 시스템, 재미없는 서브 퀘스트 등이 유저들의 주요 불만이었습니다. 콜 오브 듀티 뱅가드는 나름 최적화도 되었고 캠페인도 다양한 편이었지만 4년이라는 긴 개발 기간 끝에 나온 것이 버그와 크래쉬, 멀티플레이 문제로 시리즈 최악의 평을 받으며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갑어워드 유저 최악의 게임은 배틀필드 2042가 선정되었습니다. 올해는 명작 FPS 시리즈의 후속작들이 혹평 속에서 세일 상품이 되는 것을 자주 보게 되네요. 최적화, 버그, 완성도 등의 여러 문제는 물론 화려한 트레일러와 인게임을 비교하는 것이 사이버펑크 2077 때와 비슷한 양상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갑수비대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모아 유저 선정 올해 최고의 게임을 뽑는 자리죠. 최다 투표로 3개의 후보가 선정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후보입니다. It Takes Two인데요. 누군가 말했죠. 완벽한 협동 플레이라고. 지금까지 플레이한 co-op 게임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협동 게임이었습니다. 스토리도 기승전결이 잘 나뉘어져 있었고 정말 많은 장르의 게임이 미니게임 요소로 적절하게 녹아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후보입니다. 메트로이드 드레드인데요. 10년의 기다림 끝에 출시한 메트로이드 시리즈의 신작이죠. 역대 최고 난이도의 보스전과 퍼즐은 유저들로 하여금 도전의식을 불러일으켰는데요. 플레이 타임도 적절하고 호흡 조절도 깔끔했는데 도리어 닌텐도 스위치가 게임을 못 따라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후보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인데요. 오픈 월드 레이싱 장르의 새 지평을 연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엄청난 그래픽은 물론 수백 가지의 커스텀 파츠와 실감나는 운전은 그야말로 최고였는데요. 멀티플레이까지 재미있어서 자동차 마니아들의 눈을 한층 더 높여준 게임이었습니다. 자, 지갑 어워드 유저 최고의 게임은 이테이크2가 선정되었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언급해 주셨으며 지갑수비대 역시 올해 가장 즐거웠던 게임으로 손꼽았습니다. 올해는 COVID-19의 영향과 더불어 블록버스터급 게임들의 연이은 부진 속에서 재미있는 게임들을 찾아내야 하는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2022년에는 보다 즐겁고 지갑이 아깝지 않은 게임들이 많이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갑수비대도 더 열심히, 더 양질의 정보로 여러분에게 게임을 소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